얘 두 개, 두 개 가져가서 물려. 이렇게. 이거 하나 물리고, 얘 하나, 얘를 물릴, 얘가 만약 안 된다 그러면 이렇게 해야 되는 거고, 된다 그러면 그냥 하면 되네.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지금 되나 안 되나. 되나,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얘는 가능한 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봅시다. 봅시다. 자, 그대로지, 아까 그대로? 빵, 여기 가서 되잖아.
아, 네.
되잖아. 되네? 되네?
네, 네, 네.
예. 이것만 되면 돼, 이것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됐죠?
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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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쭉. 그 다음에 뒤집어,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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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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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쭉. 됐지? 그러면 끝.